네, 이 문자 메시지 내용, 건진법사 게이트 취재 중인 사회부 이서준 팀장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자, 이 문자 메시지 내용 저희가 살펴봤지만 이 건진법사가 좀 고자세랄까? 왜 나한테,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이런 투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있어요.
네, 인사청탁을 하는 문자 메시지인데요. 부탁하거나 읍소하기는커녕 내가 얼마나 희생했는데 어떻게 인사청탁을 안 들어줄 수 있느냐 대놓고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걸 영부인 전화번호로 보낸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당시 윤석열 캠프 비선 실세 논란으로 전면에 나서지 못한 거를 희생이라고 하면서 그 대가를 당당히 요구하는 겁니다.
네.
건진법사의 위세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네. 이런 문자가 오가던 시점에 공교롭게도 김 여사 선물용이었던 샤넬백이 등장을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건진법사가 김건희 여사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수차례 보낸 시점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오월 사이인데요. 통일교 측이 김 여사 선물이라며 샤넬 가방을 전달한 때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입니다.
네.
건진법사는 이처럼 김 여사 쪽과 수시로 연락하던 그 시기에 통일교로부터 김 여사 선물을 받은 건데 이게 김 여사에게 전달되진 않았다, 김 여사에게 알리진 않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샤넬백을 김 여사 수행비서 유경옥 씨에게 건네서 이 유 씨로 하여금 샤넬의 다른 제품들로 교환까지 하게 했는데 이 역시 김건희 여사는 모르게 벌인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유 씨가 샤넬 매장에 갔을 때 인테리어 업체 이십일 그램 대표 부인이 동행을 했는데요. 김 여사와 대학원 동기인 이 이십일 그램 대표는 그 당시 대통령 관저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 문제의 선물들이 대체 어디 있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증이 쏠리고 있는데 이 건진법사는 계속해서 납득하기 힘든 해명을 하고 있어요.
네, 이 명품 목걸이와 샤넬 가방 모두 잃어버렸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 처음 소환 조사에서는 통일교에서 받은 그라프 목걸이, 샤넬 가방, 천수삼 농축액 다 잃어버렸다라고만 진술했는데요. 다음 소환 조사 때 이 김 여사 수행비서 유경옥 씨가 통일교 측이 준 이 샤넬백을 샤넬 매장에서 교환한 영수증 등을 검찰이 제시하니까 그제서야 유 씨를 시켜서 여러 제품들로 교환했고 그걸 다시 돌려받은 뒤 잃어버렸다라고 진술했습니다.
네.
검찰이 증거를 제시할 때마다 조금씩 이 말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런데 김 여사 수행비서는 당시 이 대통령실 행정관인데 이 현직 이 대통령실 행정관을 심부름꾼처럼 부렸다는 거잖아요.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네, 유 씨가 샤넬 가방을 교환한 건 이천이십이 년 사월과 칠월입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과 동시에 대통령실 행정관이 됐으니 칠월에는 대통령실 행정관 신분으로 건진법사 지시를 받은 겁니다. 대통령실 행정관을 민간인인 건진법사가 대통령 부부도 모르게 심부름꾼으로 썼다는 얘기가 됩니다.
네.
건진법사는 딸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에서도 한 대통령실 행정관을 지목하면서 아, 처남 찰리 몫으로 관리하고 있으니 언제든 쓸 수 있다. 이렇게 언제든 청탁을 해도 된다는 식으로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건진법사가 윤석열 정부에서 얼마나 위세를 떨쳐왔는지 수사로 확인돼야 합니다.
네. 여전히 밝혀내야 할 게 많은 상황인데 특검이 곧 가동이 되죠?
네, 특검이 규명해야 할 건진법사 의혹은 크게 두 갈래로 볼 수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선물 그리고 건진법사의 국정 개입 의혹입니다. 검찰은 이 특검의 사건을 넘겨주기 전까지 수사 성과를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대선 직후 건진법사를 계속 불러서 조사하는 것도 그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네.
검찰은 현재 김건희 여사 선물 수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팀 내에서는 특검에 넘기기 전까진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서준 기자였습니다. 네, 건진법사 전성배 씨 관련 의혹 취재 기자와 좀 더 짚어보겠습니다. 이자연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기자, 전성배 씨는 이 무속인이면서 윤석열 당시 후보 캠프에서도 활동하기도 했었고 또 검찰은 정치 브로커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기도 해요. 대체 정체가 뭡니까?
어, 일단 이 건진법사가요, 불교에 적을 두고 있는 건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 불교인인 건진법사가 지난 대선 당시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윤석열 당시 후보 캠프에서 상임 고문 이런 호칭으로 불립니다. 이 검찰이 확보한 당시에 문자 메시지가 있는데요. 아, 뒤에 나오고 있습니다. 건진법사 스스로도 자기를 이 상임 고문이다 이렇게 지칭을 하고 있고요.
네.
이게 그 캠프 산하에 있는 네트워크 본부 이 간부들에게 지시를 하는 내용입니다. 윤석열 유튜브 구독자 증진운동에 삼십만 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백만을 향해 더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네.
자, 검찰이 이런 자료도 확보를 했고요. 또 계속 조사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건진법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 어, 결국 종교인 행세하면서 유력 인사랑 친분 쌓고 공천이라든지 인사라든지 인허가 이런 거 청탁받은 이른바 정치 브로커가 아니냐 아주 직접적으로 물어보죠. 어, 그러자 건진법사가 전혀 아니다. 아, 고위공직자가 내가 신통력이나 예지력이 없다면 나를 왜 만나겠냐 반문하면서요. 검사님이 이런 세계를 잘 이해를 못해서 그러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기까지 합니다.
네. 그런데 이 전성배 씨가 언제부터 이렇게 정치 브로커라고 의심할 만한 행동들을 한 거죠?
어, 일단 적어도 이천십 년도부터는 이런 일을 해왔던 걸로 보입니다. 실제로 본인도 그때부터 나는 기도비를 받아서 생활해왔다 이렇게 말한 바도 있습니다.
네.
그 앞서 이천이십이 년도 캠프에서 상임고문으로 불렸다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건진법사는 그보다 훨씬 이전부터 주변에, 주변에서는 고문으로 통했습니다. 전고문이라고요. 아, 저희가 그 건진법사랑 알고 지내서 최근에 검찰 조사도 받은 이 축구선수 이천수 씨의 진술 내용을 어제 보도해드린 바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 이천수 씨 같은 경우에는 캠프에서 일한 것도 아닌데 이 건진법사를 훨씬 이전부터 전 고문님, 고문님 이렇게 칭해왔습니다. 또 제가 취재하면서 만난 건진법사의 주변인들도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강남구 역삼동에요, 건진법사의 법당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당이 유력 인사들이 모이고 또 만나는 사랑방 역할을 했던 걸로 보이거든요.
네.
이천수 씨가 검찰 조사에서 진술한 내용인데 건진법사가 나에게 얘기하기를 옛날에 초선들은 이 법당 이 층에 들어오지도 못했다. 초선은 다 저 밑에 있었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뭐 자랑하듯이 얘기를 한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유력 정치인, 어쩌면 대통령에게까지 닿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지고 이 건진법사에게로 온갖 청탁이 다 쏟아지게 되는 겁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 전성배 씨 관련한 여러 의혹들을 보도해드렸는데 검찰이 이런 내용들을 다 수사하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 본격 수사가 시작이 됐고요. 건진 본인도 두 차례 조사를 받았고 주변인들도 여러 차례 조사를 했습니다.
네.
이 건진법사를 통해서 정치권에 청탁 넣은 걸로 의심되는 그 당사자들 가운데는 이미 압수수색 들어간 곳도 있습니다. 자, 이른바 법사폰이 그 과정에서 열렸고요. 그러면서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고 수사 범위도 그만큼 광범위해졌습니다. 자, 이 수사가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어디까지 밝혀낼 수 있을지 계속 지켜봐야겠고요. 저희도 끝까지 추적해서 계속 보도해드리겠습니다.
관봉권. 아, 이게 이제 뭐 무슨 저는 이제 처음 봤어요. 아니, 뭐 아주 뉴스에서 처음 본 건 아니지만 음. 어, 이렇게 한국은행 이렇게 딱 찍혀갖고 있는 거는 처음 봤거든요. 전엔 이 한국은행 거 이렇게까지는 없었던 것 같은데.
관봉을 그 묶는 형태가 옛날하고 달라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맞아요. 그쵸.
네, 옛날에는 이렇게 가로로 한번 묶고
띠가 있었어.
음.
네.
세로로 한번 묶고
그쵸?
음.
요게 관봉의 형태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넓게
예.
음.
하면서 그 안에다가 쓰는
음.
음.
어, 뭐 이렇게 담당자 이름까지 쓰는
관리 책임자. 예.
예, 예, 예.
형태로 관봉을 묶는 형태가 바뀐 것 같아요. 옛날하고.
음.
아, 그렇죠. 어쩐지 조금 이상하다 싶었는데.
네.
요 관봉권 관련된 뉴스가 있습니다. 우리 최은경 기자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현금이 대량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건진법사 전성배 씨, 지난해 십이월에 검찰이 이 전성배 씨의 강남 양재동 은신처를 압수수색했는데 여기서 현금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오만 원짜리로 삼천삼백 매를 묶은 것인데 여기 중에서 오천만 원은 한국은행 관봉. 이게 진짜 크게 간판이 들어가 있어요. 돈 앞에.
음.
옛날엔 띠지로 묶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관봉을
예, 맞아요.
음.
기억했는데 이천십이 년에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여기 앞에 한국은행 권종이 오만 원권이고 금액이 오천만 원이고 어느 기기에서 나왔고 발권국이 누구고 담당자가 누구고 책임자가 누구다.
음.
플러스 가장 중요한 정보 이천이 년 오월 십삼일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두 시 오 분에 이 돈이 나갔다라는 그 내용이 담긴 뭉칫돈, 비닐로 완전히 밀봉된 관봉이 발견이 됐다.
음.
음.
이 뉴스가 나왔습니다. 한국은행 관계자는 이렇게 큰 금액이 밀봉된 상태로 개인에게 가는 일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없지. <laughs>
네.
당연히 없겠죠. 근데 건진법사는
그렇죠.
예.
이거 그쯤 받은 것 같은데 뭐 잘 모르겠다. 기도비고 나는 기억나지 않는다.
아.
나는 사람들이 뭉텅이로 돈을 갖다 주면 쌀통에 집어넣어서 기억이 잘 안 난다.
아, 쌀통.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 저는 그 대목이 제일 하이라이트였어요.
쌀통?
쌀통이요.
쌀통.
아, 저도 아주 감명받았습니다.
<laughs> 그 쌀통 좀 보고 싶어요.
아.
예.
<laughs> 음.
남들은 쌀통에 쌀을 채우는데 건지는 쌀통에 돈을 채우는구나.
어, 요즘도 쌀통인데 그렇게 많이 쓰나?
그,
저는 이제
그 의미하는 쌀통이 뭔지
그러기
음.
모르겠어요. 시주함 이런 건지,
그죠. 복비 받는 그런 통이
아, 그
예,
있겠죠. 예.
쌀통.
복비통인지, 예.
아, 아, 그 쌀통이면 뭐 좀 다를 수 있겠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집에 있는 쌀통 생각하면 옛날에 그 뭐 신일 쌀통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가정집 쌀통.
그래서 이렇게 딱 버튼 누르면 쌀 이만큼 나오고 하는 거.
예.
예.
그거 이제 생각했는데 그건 아닌.
팔십 년대 얘기하네.
아, 그건
아, 예.
예.
너무하네.
아니고 시주함 같은 거.
아니죠. 요새 그런 쌀통 없습니다. <laughs> 예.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한 번에
<laughs> 예.
예.
오천만, 최소 오천만 원을 한 번에 줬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이게 너무 놀라운 대목인 것 같아요. 기도를 할 때 오천만 원 정도를 줘야 큰 기도가
음.
아, 그러니까
음.
가능하구나.
우리는 너무 작게 살았나 봐.
그래서 우리 기도가 응답받지 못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크게 크게 갔어야
네.
그렇죠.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근데 오천만 원을 누가 줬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말이 안 되죠.
더군다나 볼 수 없는 관봉 형태로 줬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관봉 형태로 줬는데. 예.
네.
아니 그리고 그 뭐 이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진짜.
예.
얘기하겠지만 육, 육천이백만 원짜리 그 엄청나게 비싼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이것도 잃어버렸다는 거잖아요. 모르겠어요. 기도비로 한 오천 정도 받고 많게 받으면 한 삼억 정도 받는 분이라서 뭐 육천만 원 정도 수준의 귀금속은 별거 아니다.
아, 예.
잃어버렸으면 땡치고 뭐 찾지도 않는다. 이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분의 배포가 놀라울 따름이지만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아.
예.
그러니까 기도를 잘 하는 사람은 정말 영적으로 뭐 튄 사람이 아니고 정치권과 연결이 잘 된 사람인 것 같아. 그래야 이제 누군가가 기도를 했을 때, 그래서 저 이번에 뭐 어떻게 부장검사 될까요?
음.
이렇게 기도가 오면 바로 그냥 이거를 뭐 누구 위에다 기도하는 게 아니고 아는 그 정치인들이나 이런 권력자한테 딱 가서 쭉 샤브샤브 해갖고 딱 받아주면 그거야말로 최고 기도지 뭐 그 이상의 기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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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현실적인 응답을 받는 거죠.
응답을, 예, 실천하는 기도네.
그죠? 아. 그, 그 기도면 아마 사람들이 막 뭐
네.
<laughs>
일억 이억 줄 것 같아. 내가 이번에 뭐
그렇죠. 가서 바로 전화하고 만나서 메이드 해주고.
그쵸, 별 하나 달 수 있는데 일억 못 쓰겠어요, 그 사람들이.
예.
근데 이제 본질은 어쨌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에 나왔다.
네.
그리고 관봉권이 나올 수, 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매우 특정되어 있다는
어, 그렇죠.
그렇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실이든 아니면 국정원이든 어, 특활비 아니겠냐. 특히 대통령실 특활비를 의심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근데 뭐 지금은 아무도 확인을 안 해주는데 저 어젯밤에 막 취재하다가 국정원, 전직 국정원에 있었던 주요 간부였던 정치인께 물어봤더니 본인도 이런 식의 관봉은 본 적이 없대요.
네. 음.
음.
오천만 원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통째로 누군가에게 전달한다?
네.
우리도 본 적이 없다.
아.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국정원보다 더 윗선, 대통령실에서 나간 어, 관봉 형태의 기도비가 아니냐.
음.
그러지 않고서는 해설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러니까 오천이면 이제 백만 아니 저 백 장짜리 열 묶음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예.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해갖고 요만큼 정도 아마 될 것 같은데, 요거가 원래는 이제 조폐공사에서, 그죠?
음. 예.
조폐공사에서 한국은행 갔다가
예, 한국은행, 시중은행으로.
예.
그죠? 시중은행 가는 게 일반적이고, 그다음에 한국은행에서 바로 아마 정부 부처로 가는 경우가 좀 있는 거죠.
음,
이게 이제 특활비로
그렇죠.
그렇죠.
예.
현금처럼 쓰이는 거죠.
예.
근데 이 뭉치가 바로 건진에게 갔다는 거는 적어도 시중은행 통해서 가진 않았을 거고 정부 어느 부처에서 갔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왜냐하면 한국은행에서 그냥 시중에 뿌리진 않으니까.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거의 대통령실 가능성이 뭐, 어,
거의 구십 퍼센트.
음.
구십구 퍼센트죠.
아, 그럼 대통령실
예.
그러니까 진짜 간이 큰 거예요.
갔다가 예.
그러니까 진짜 권력의 정점 취임하고 사흘 뒤잖아요.
예.
근데 평상시에 누구한테 무슨 돈을 특활비로 준다고 특활비에서 일부를 뭐 떼서
음.
음.
아무개한테 기도비가 됐든 뭐가 됐든 전달한다 하더라도 이 형태는 해소를 하고 어?
음. 네.
그리고 이제 개인에게 전달을 해야 이런 문제가 없는 건데 압수수색했던 이거 기념인 거잖아요.
음.
기념품이죠, 일종의.
기념품인 거예요.
예.
이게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관봉 형태로 건진에게
음.
음.
누군가가 전내면서 이거 아무나 받는 거 아니에요.
음.
이거 상당한 의미가
아.
음.
있는 겁니다. 라고 전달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예요.
아. 옷.
그러니까 이 상태로 그냥 갖고 있다가 압수수색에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아, 맞아. 아, 그렇지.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를 <laughs> 기념품으로 갖고 있던 거예요.
아, 이건 누구한테 보여줬을 수도 있겠다, 그죠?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야, 이
어.
예.
오천이 어, 너는 이런 오천 못 받지?
그렇지.
이거 봤냐? 뭐 이렇게.
아, 이거는 저 대통령실이나
예.
예, 예.
돼야 받는 거야.
예.
아, 그러네요. 저, 저도 예전에 그 한국은행 가서 기념품으로 이렇게 만 원짜리인가 이렇게, 아, 만 원짜리 네 장인가가 이어진 거를 받았거든요.
안 자른 만 원짜리요?
안 자른 거.
음,
근데 그 뭐 결국 돈은 사만 원이지만 그래도 뭔가 한국은행에서 이렇게 받은 느낌.
음.
그리고 이제 안 잘랐으니까 신기한 느낌.
음.
요걸 이제 자랑한 적이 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겠네.
음.
관봉 오천 딱 찍혀 있는 걸로, 한국은행 찍혀 있는 걸로.
근데 안, 그 안 잘린 사만 원은 어떻게 써요?
그는 이제 일, 어.
그러게요. 그걸 어떻게 써요?
있겠죠. 보관하고 있겠지.
집에 있어요.
그, 그렇지.
집에 있어요?
안 쓰고 보관하지, 당연히.
오, 그러네.
그런
그러니까 나도
기념품이니까.
거는.
압수수색 들어오면 이제 그
아.
어, 어, 어,
바로 이제 걸리는 거예요.
아.
야, 너 한국은행에 이 사만 원짜리 어떻게 돼 있는 거냐.
어.
아, 그래.
아.
보통 그런 경우에는 보관하죠.
맞아. 그래서 안
그쵸.
그건 안 쓰고. 그러니까
썼구나.
예.
이거는 이제, 어, 그대로 있다가 가끔
비닐도 안 뜯고.
아.
이제 이 폼 잡을 일 있으면 야,
음.
그렇지. 아,
이렇게 보여주는 거지.
아.
맞네.
그쵸.
어.
아.
아.
그러면서 아니 이게 장사 수단도 되죠.
그렇죠.
건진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입장에서는 야, 이거 누가 준 건지 알아?
예, 그렇죠. 어.
어, 뻔한 거지.
아, 그렇지.
그 관, 이거 신기해서 보면 야, 이게 관봉이 말이야.
그쵸. 예.
이게 대통령실에서 온 거야.
아.
예.
어?
어.
어.
아, 그러네. 이 오천만 원이 또 오억, 오십억을 낳았겠네.
아, 그렇지.
그럼요.
그러면서 딱 폼을 잡으면 야, 이게
예.
예.
바로 직통이구나.
음.
어? 그러면서 그냥 뭐 얼마가 들든 이거 하나 좀 해결해 주세요.
아.
이 장사 수단이죠.
음. 그렇죠.
아.
예.
아.
근데 이렇게 주면, 그러니까 만약에 대통령실에서 나왔다고 하면 이거는 어떤 혐의를 적용할 수 있어요?
예.
국고 손실 같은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국고손실 내지는 뭐 어, 업무상 횡령 뭐가 돼도 되죠.
음. 음. 다죠. 음.
업무상 횡령.
네.
음.
그
뭐가 돼도 되지.
준 사람이, 준 사람이 김건희 씨예요.
받은 사람은 음.
예를 들면.
네.
그 사람한테 업무상 횡령 얘기할 수 있어요?
영부인은 그러니까 그 업무상 횡령이 되려면은 그 업무에 종사해야 하고
예.
음.
있어야 되잖아요.
예.
네.
업무 아니잖아.
영부, 영부인이 항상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
예.
어, 법적
음.
그 법적으로는 업무가 없어.
지위가 공무원이 아니니까.
예.
어.
네.
그러니까 그 근데 또 이 우리가 방금 문재인 전 대통령 기소 얘기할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때 한 거 있잖아요.
예.
공범으로 기소하면 되지.
아,
아, 그런가요?
그쵸.
윤석열 전 대통령을 할 때 공범으로.
<laughs> 예. 공범해야 되죠.
예.
남편 모르게 내줬다.
아니 경제 공동체잖아요.
음.
남편 모르게 줬어.
남편 모르게 줬어도 음.
아니 모르게 줬으면 누군가 대통령실에 대통령 앞으로 오는 특활비를 누군가 중간에서 이렇게 해서 전해줬단 얘긴데.
예. 남편 옷장에 있던 걸 내가 몰래 쓱 해서 줬어.
아, 몰래 훔쳤어?
절도야 그러면?
절도.
<laughs>
부부끼리 절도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예, 같이 사는
아,
아,
부부는 또 친족 상대로가 안
예.
내가 이 법기술자다.
되죠.
내가 빠져나갈.
아, 조만간 변호인으로 선임될 예정이에요 지금.
자, 김, 김건희 씨 저한테 연락 주세요.
<laughs> 법기술.
제가 빠져나갈 방법 완벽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그 받은 건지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뇌물이에요? 뭐.
예.
순수한 뭐 이른바 선물 내지는 기도비냐,
아, 기도비.
음.
아, 아니면
음.
그쵸.
어떠한 그 뭐 그 목적 내지는
음.
음.
아, 부탁이나 청탁이 있었느냐에 따라서
청탁이 있었냐?
음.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청와대, 아니, 대통령실 특활비라는 거를 알고 받았으면 뭐 횡령 내지는 국고손실죄의 공범이 될 수도 있겠죠.
음. 네. 음.
아, 아는 여기 지금 아는 혐의가 다 나왔어요. 근데 <laughs> 쉽지는 않아 보이네요.
아니 일단
아.
아, 예, 댓글에.
사실관계가 확인이 돼야 그다음부터 이제 죄명 구체적인 검토가 가능하니까요.
아. 아, 댓글에
알겠습니다.
네.
예, 뭐 횡령, 뭐 횡령 국고 손실 뭐 다 나왔어요 지금.
점유이탈물 횡령죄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주운 돈 이게 하는 거고 이 사람들아.
예.